안녕하세요. 예, 양기백입니다. 10분의 기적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10분 동안 각 진도별로 핵심적인 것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적법 12문제 중에서 우리가 지적이라고 하는 것은 토지를 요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을 말하고요. 지, 토지, 적, 등록한다. 토지를 등록해요. 예, 근데 어디에? 지적 공부에 등록을 하는데, 토지는 국가가 관리합니다. 그래서 국가가 등록을 하는데 주부처가 국토교통부예요. 그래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토지를 등록하고 모든 토지를 등록해요. 모든 토지를 등록하는데 토지의 단위는 필지. 그래서 필지별로 등록하는데 필지별로 무엇을 등록하냐면 그 토지의 표시에 관한 사항. 그래서 토지의 표시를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이 6개를 토지 표시라고 부르고 이것을 지적 공부에 등록합니다. 그냥 등록하는 것은 아니고 조사하고 측량해서 등록을 해요. 네, 자, 이게 지적이고요. 그래서 지적법 전체 편제 중에서 자, 여기 공부하는 데가 교과서에서 2장 토지의 등록. 그럼 2장에서는 뭐가 시험에 나오느냐면 토지라는 게 뭐냐? 바다가 아닌데요. 토지하고 바다의 경계는 최대 만조위선. 그래서 토지를 등록하는데 토지의 단위는 필지. 그래서 필지별로 등록을 하는데 이 필지가 되기 위한 요건이 있다고. 하나의 필지가 되려면 지번부여적도 같아야 되고 용도도 같아야 되고 소유자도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등기 여부도 같아야 되고 축척도 같아야 되고, 예, 그런 6가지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되는데, 근데 붙어 있어야 되고 지반이 연속돼 있어야 되고, 그런데 이 요건 중에서 하나의 필지에 대한 요건 중에서 예외적인 게 하나 있어요. 용도가 다른데도 한 필지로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양입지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양입지가 될 수 있는 요건하고 양입지가 될 수 없는 경우, 양입지가 될 수 없다는 얘기는 별개의 필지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종된 용도가 대인 경우에는 양입지가 될 수가 없고, 종된 용도의 토지가 면적이 너무 커도 안 돼요. 그래서 주된 토지의 10%를 초과해도 안 되고 330제곱미터를 초과해도 양입지가 될 수가 없다. 그 양입지에 관한 문제 한 문제 정도 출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필지별로 소재는 따로 조문이 없으니까 정리할 게 없고, 지번 한 문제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지목, 그 다음에 경계, 면적 이렇게 한 문제씩 나온다. 그래서 보통 네 문제 정도 내는데요. 작년 34회 때는 세 문제가 냈습니다. 요 지목, 면적, 경계. 근데 이것도 언제든지 거의 뭐 90% 이상의 확률로 출제 가능성이 있어요. 자, 지번에서 나오는 내용은 지번은 우리나라는 아라비아 숫자로 쓰고요. 그 다음에 임야대장에 등록된 토지는 숫자 앞에다가 산자를 붙이고, 그 다음에 지번은 본번과 부번으로 구성되어 있고, 본번과 부번의 구분은 줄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그 표시는 줄은 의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번은 지적 소관청이 부여하는데 방향은 북서에서 남동으로 차례대로 부여해요. 그 다음에 각 토지 이동일 때 지번을 어떻게 부여하느냐. 신규 등록하고 등록 전환할 때는 처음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번을 부여할 때 원칙은 인접 토지 본번의 부번을 부여해. 그런데 부번을 부여하는 것이 부적당할 때는 본번을 붙여요. 본번은 없는 번호야 되니까 최종 본번, 다음 순번은 본번 부여합니다. 그게 신규 등록 등록 전환할 때 지번 부여예요. 분할은 지번을 한 필지를 여러 필지로 나누는 건데, 분할할 때 지번은 1필지 지번은 분할 전의 지번으로 하고, 나머지 필지의 지번은 꼭 부번을 붙이는데 없는 부번이 되니까 본번의 최종 부번, 다음 순번으로 부번 부여합니다. 이게 분할이고요. 합병은 여러 개를 하나로 합치는 거죠. 합병할 때 지번은 합병 대상 지번 중에서 선순위 지번으로 부여합니다. 다만 건축물이 있고 소유자가 그 건물 있는 지번으로 해달라고 신청을 한 때에는 그 지번을 부여해 줍니다. 선순위 지번이 아니더라도요. 그 다음에 도시개발 사업할 때 지번 부여 방식은 구체적인 그 내용보다는 그 도시개발 사업하고 같은 방식으로 쓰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그게 잘 나요. 도시개발 사업할 때 지번 부여 방식하고 똑같은 것은 지번 변경, 그 다음에 행정구역 개편, 축척 변경, 요 세 개는 뭐 할 때랑 똑같다. 도시개발 사업할 때랑 똑같은 방식으로 지번을 부여한다. 그런 내용들을 지번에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목. 자, 지목. 자, 지목은 우리나라에 28개로 법정되어 있어서 나눠져 있고요. 그다음에 지목을 정했으면 지적공부에 등록할 때 목도장 이렇게 외워요. 지목 할 때 목이에요. 그래서 지목은 도로 끝나는 데하고 장으로 끝나는 지적공부만 씁니다. 그래서 지적공부 7개 중에서 지적도, 임야도, 그 다음에 토지대장, 임야대장 거기에만 쓰는데, 도면에다가 지목을 쓸 때는 부호로 써요. 한 글자만 써요. 네, 토지대장, 임야대장에 지목을 쓸 때는 정식명칭으로 다 씁니다. 네, 그게 잘 나오는데, 다만 이제 그 도면에다가 부호를 쓸 때 한 글자는 첫 글자를 쓰는데, 네 가지 지목은 두 번째 글자를 써요. 꼭 외우셔야 돼요. 공장용지는 장이라고 써요.
공이라고 써있는 건 공원이에요. 그 다음에 주차장은 차라고 써요. 차. 주라고 적혀 있는 것은 주유소용지. 그 다음에 하천은 천. 하천은 천. 하라고 되어 있는 지목은 없습니다. 하천은 천이 더 알기 쉬워서 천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유원지는 원이라고 적어요. 유라고 적혔으면 유지. 자, 그 문제 지목의 표기 방법. 그 다음에 지목의 28개 나눴을 때 전답, 과수원, 목자용지서부터 맨 마지막 28번째 잡종지까지 지목의 구분을 쭉 보실 때 그 책에서 다만 무엇 무엇은 제외한다, 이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보세요. 시험엔 다 거기서 문제가 돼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목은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한 문제에서 두 문제 꼭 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계. 경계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제 정의는 필지를 구획하는 선이에요. 선인데 이 경계는 땅에 있는 선이 아니라 지적 공부에 등록한 선이에요. 그 다음에 직선이고요. 그 다음에 무슨 점을 연결했냐? 경계점을. 그래서 경계점을 직선으로 연결하여 지적 공부에 등록한 선을 뭐라 한다? 경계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랑 구분되는 개념이 지상경계예요. 지상경계. 지상이라는 글씨가 앞에 붙어 있으면 그거는 지상, 말 그대로 땅에다가 경계를 표시해 놓은 거예요. 뭐 뚝이라든지 담장, 각종 구조물이라든지 또는 말뚝, 경계점 표지 이런 것으로 땅에다가 표시해 놓은 경계는 지상경계라는 표현을 씁니다. 다른 말이에요. 그리고 경계에서 시험에 문제 나는 것은 그 경계를 정할 때 지상경계가 있으면 어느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측량하느냐, 다섯 가지 경우수가 있죠. 연접되는 토지 사이의 높낮이 차이가 없으면 구조물의 중앙, 예, 그죠? 그 다음에 높낮이 차이가 있으면 하단부. 오늘 열심히 하셨네. 하단부. 그 다음에 예, 절토된 부분이 있으면 경사면의 상단부. 그다음에 물하고 접해 있으면 최대, 평균이 아니라 최대 만조 만수이선. 그 다음에 제방 등을 토지에 편입하여 등록하는 경우에는 바깥쪽 어깨 부분. 요 문제는 거의 한 20번 냈어요. 여태까지. 34회 시험 중에서 한 20번 나온 문제예요. 그 다음에 그 문제 아니면, 그 다음에 작년에도 냈지만 최근에 나온 그 지상경계점 등록부. 최근에 잘 내죠. 최근에 한 10년 동안 한 6번 냈네. 지상경계점 등록부. 지상경계, 아까 말뚝 이런 거. 땅에다 표시하는 그 지상경계를 지적소관청이 새로 정했다. 땅에다 설치했다. 그러면 그 지상경계점을 관리하는 장부를 만들어. 그 이름이 지상경계점 등록부. 이름 먼저 기억하시고, 지상경계점 등록부. 여기에 등록하는 거 7개. 그것도 작년에 또 냈습니다. 작년에 소재, 지번, 좌표, 위치 설명도, 사진 파일, 지목이 나와요. 공부사항 지목도 나오고 실제 이용 지목, 그 다음에 경계점 표시 종류하고 위치, 이렇게 7개를 등록하는 장부 이름이 지상 경계점 등록부. 그 문제 아니면 이제 마지막 경계선 내는 것은 경계를 새로 정한다는 얘기는 분할을 얘기하는 거예요. 분할하면 가운데 선이 새로 나오는데 건물이 있는 토지를 분할할 때 경계가 건물을 걸리면 원래는 안 돼. 안 되는 게 원칙이지만 네 가지 경우에는 건물을 걸리게 할 수도 있어요. 판결에 의해서 분할을 한다. 공공사업을 위해서 분할을 한다. 도시개발 사업 중에 경계를 정해서 분할을 한다. 도시군 관리 계획선에 따라서 분할한다. 이렇게 네 가지 경우에 경계를 정할 때는 건물을 걸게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첫 번째 우리 오늘 공부하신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세 문제, 평균적으로 한 네 문제 정도 내는데 작년에는 세 문제 냈습니다. 자, 요거 공부하시고 다음에 이제 면적 나오고 그다음에 지적 공부 3장에서 지적 공부 공부하시고 요 등록, 토지 이동에 관한 거, 이걸 다른 말로 정리라고 하죠. 정리에 관한 거 4장에서 공부하시고 5장에서 지적 측량, 그래서 총 4개의 장에서 평균 3문제씩 해서 지적법 12문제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적법은 분량이 좀 작아요. 작은데 대신에 이제 외울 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성실하게 외우는 게 이제 우리가 까먹잖아요. 까먹으니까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남들 할 때 같이 입으로 따라하고 하시면 자연적으로 외워집니다. 자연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지적법은 12문제 중에서 한 10문제 이상은 그냥 편하게 맞추십니다. 다만 이제 성실하게 하셔야 돼요. 자, 오늘 10분의 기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